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정말 물러날 곳은 없는 저의 다이어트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이번에는 웨딩 촬영이 이 주가 안 남았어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보이시는 이 살들을 빼기 위해서 조금 극단적으로 다이어트를 해볼 건데 건강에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거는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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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안 하는 게 내 건강에 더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정말 중요한 스케줄이 있다 하는 분들과 함께 후기를 공유해보려고 찍습니다. 제가 이 드레스를 야외 촬영할 때 입으려고 했거든요. 근데 지금 상태가 이따 사진도 첨부하겠지만 이런 건강한 상태라서 이번에는 저는 격일 단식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단식을 안 하는 날이라고 막 자유식을 하고 술을 먹고 과자를 먹고 이런다고 하지, 이러진 않고 좀 건강하게 먹을 수 있으면서 격일로 간헐적으로 먹는 걸 해보겠습니다. 이 드레스의 핏, 이 원피스의 핏이 제대로 나올 수 있기를 바라며 가보겠습니다. 어, 살 떨리는 거 봐. 원피스 핏은 이랬습니다. 식사 끝내니까 일곱 시 사십, 삼십 분 정도 됐었고 집에 와가지고 이제 몸무게를 재보겠습니다. 지금은 오후 여섯 시 반이 넘었습니다. 어쨌든 이십사 시간 또 먹어볼 거예요. 일단 웜업으로 요 상추랑 닭가슴살을 먹을 거예요. 야채 곱창이 땡겨서 야채 곱창 시켰는데 이걸로 배를 먼저 채울게요. 지금 출근하기 전에 베이글 먼저 먹고 가겠습니다. 점심은 샐러드 먹고 저녁은 두유 먹었어요.
요즘 새벽인데, 새벽인데도 왜 이렇게 날이 덥나요? 정말 시원해지면 좋겠다.
아침에는 단쉐 먹었고 지금은 사과.
오늘은 한 시간 빠르게 밥을 먹어보겠습니다. 우리 이모 일주일간의 격일 단식이 끝이 났습니다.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몸무게의 변화는 크지 않았거든요. 근데 그 전후 비교 사진을 찍어봤을 때 확실히 육안으로 보이는 게 다르고 그 원피스 핏이, 그리고 남자친구가 말했을 때도 아 진짜 다르다고 느꼈고, 저도 원피스를 입을 때 내 몸에 이 원피스가 그 조이는 감이 완전히 달랐어요. 그래서 저는 그렇게 힘들지도 않았는데 단기간에 조금 체중 감량이 필요하다 하면은 이 방법 괜찮은 것 같아요. 운동을 같이 병행하면 좋겠지만 마지막, 마지막에 체중 쟀을 때보다 그 다음날 아침에 체중을 재니까 훨씬 더 빠져 있더라고요. 여하튼 제 몸무게는 이랬고 전후 사진은 여기 이제 보여드릴게요. 지금은 일주일 후 오후 여덟 시고 밥, 저녁밥도 아까 여섯 시쯤 먹었으니까 이제 몸무게를 재볼게요. 전후 사진은 이렇습니다. 앞에 두 장은 잘 티가 안 나는데 마지막 사진에서 바로 확 티가 나죠. 일단 원피스 뒤로 튀어나오는 살과 팔 굵기가 달라지고 어깨뼈 윤곽이 드러나더라고요. 이 킬로그램가 굉장히 소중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